여러분들의 열정과 소통 그리고 재미와 의미의 온도를 쭉 높여드릴 백도씨입니다. Yes! 백도씨 혼자 출장 가다 백혼출 또 1박 2일로 갑니다. 오늘 출장지는 환상의 섬, 바로 대한민국 최남단 부산이 아니고 제주도로 1박 2일로 출장을 갑니다. 자, 지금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김포공항으로 가고 있는데요. 팀빌딩 액티비티 프로그램 장비가 크지 않냐, 이거 어떻게 가지고 가냐 라고 생각하신 분이 있는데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요번에는 장비들이 좀 작아서 캐리어에 넣어서 항공으로 이동시킬 거고요. 만약에 장비가 좀 크다 라고 하면 화물청사 가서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화물비가 별도로 들기 때문에 비용에 대한 부담이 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많이 비용이 들진 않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제주공항에 도착을 해서 렌터카를 찾고 서귀포에 있는 해비치 호텔로 이동을 합니다. 거기서 4시부터 6시까지 과정이 있습니다. 저는요, 제주공항에 거의 다 왔으니까요, 조금 있다가 제주공항에서 아니면 김포공항에서 재미난 일들 있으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봬요.
검색대를 무사히 통과하고 지금 탑승구 입구 쪽으로 이동을 좀 하고 있고요. 도구가 25.5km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10km 정도 초과했는데 키로당 2,000원인데 10,000원 정도 더 낸 것 같습니다. 올 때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백도씨 드디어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공항에 도착해서 짐을 찾고 렌트카 회사 와서 렌트카를 찾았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이 차는 코나 전기차죠. 자, 전기차를 구매를 했고요. 예전에 제주도에서 전기차를 구매한 게 아니죠. <laughs> 렌탈을 했을 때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효율성도 좋고 충전하는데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제가 뭐 여행을 온 게 아니라 출장 왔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를 타게 되면 뭐 충전할 필요 없이 그냥 반납해도 되기 때문에 전기차를 빌렸고요. 지금 해비치 호텔까지 41km가 나오는데 한 3시 정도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잠깐 찾아봤는데 해비치 호텔이 제주 민속촌 쪽에 있더라고요. 그 앞쪽에 해변도 있고 효선해수욕장 쪽에 있는데 일단 시간이 되면 그쪽의 모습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도씨 안전운전해서 호텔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Yes up.
네, 백도씨 드디어 제주 해비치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 세미나실이 크리스탈 홀인데 다행히도 지하 주차장하고 연결이 잘 돼 있어서 쉽게 찾을 수 있었고요. 짐 내리기도 너무 좋네요. 아, 백도씨입니다. 담당자하고 잠깐 미팅한 다음에 자, 외부로 좀 나왔는데요. 야, 여기 리조트 좋네요. 좋아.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가 막힌 건 앞에 바로 바닷가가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리조트 내에 부대 시설들이 수영장도 있고 이거저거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무궁화가 둘, 넷, 다섯 개네. 5성급이네, 5성급. 시간이 다 돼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도씨 얼굴 보이세요? 백도씨? 네, 백도씨 끝났습니다. 이제 과정을 끝나고 깔끔하게 정리하고 차에 싣고 이제 숙소로 이동을 합니다. 이 바다를 아까 보여드려야 되는데 바다를 못 보여드려서 정말 죄송하네요. 살짝 보이세요? 저기가 바다입니다. 바다. 네, 오늘은 잘 끝난 것 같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는 일단 숙소로 이동하는데 공항 근처입니다. 내일 아침에 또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공항 근처로 이동을 해서 숙소를 잡고 거기서 이제 식사를 할 건데요. 혼자 흑돼지를 먹을 생각인데 사실 고기 안 받거든요. 근데 2인분을 시키면 받습니다. 그래서 2인분을 시켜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도씨 제주도 숙소를 왔습니다. 제주도청 쪽에 있는 에어시티라는 곳인데요. 13층을 배정을 해주네요. 객실 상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어시티. 깜깜해. 여기입니다. 숙소. 깔끔합니다. 그냥. 예. 백도씨가 오늘 묵을 숙소입니다. 숙소. 요 정도 사이즈. 요게 이제 티몬에서 66,000원에 결제를 했습니다. 66,000원. 자, 발코니의 모습. 발코니. 어우. 자, 보시면 도심지, 제주 도심지의 모습. 백도씨가 제주도 1박 2일 출장을 마치고 바로 김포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주도 일정 상당히 의미 있고 재밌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고요. 나중에 또 제주도 일정이 있으면 좀 여유를 갖고 시간을 좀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백도스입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움직이고 있는데요. 물론 뭐 어제도 그렇고 엊그제도 그렇고 과정이 오전에 있는 날은 아침 일찍부터 움직입니다.
독특하게 오늘은요, 지방으로 가지 않고 서울 내에서 과정이 진행되는데, 여러분께서 자주 가는 곳 바로 한강둔치. 한강둔치에 축구장이 있죠? 네, 그쪽에서 오늘 팀빌딩 과정을 진행을 합니다. 오늘 회사는 강남에 소재하고 있는 호텔 직원분들입니다. 오늘이 첫 차수고요. 인원은 적습니다. 하지만 요즘은요, 그냥 이런 워크샵이랄지 아니면 이런 단합대회들을 먹고 즐기고 이게 끝나는 게 아니라 뭔가 의미 있는 행사들을 많이 합니다. 예전엔 그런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이제 대기업들은 이제 인사팀이랄지 HRD 팀이 있다 보니까 그런 과정들을 많이 진행했지만, 중소기업이랄지 소규모 회사들은 이런 과정들을 거의 진짜 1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왜 할까요? 중요성을 깨달은 거죠. 팀빌딩 액티비티의 중요성, 의미 있는 시간이지 않습니까? 팀을 세우는 과정, 그러면서 서로 간에
마음을 열 수 있는 시간이 될 거고 단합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기대 효과들이 있지 않습니까? 팀워크 향상, 커뮤니케이션 스킬 강화, 문제 해결 능력, 조직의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네, 백도씨 잠원 한강공원 내에 있는 축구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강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한강, 새삼스럽게 한강 보여드려요. 한강, 여러분께서 많이 오신 한강입니다. 한강의 모습이고요. 자, 오늘 저기 보이는 곳에서 체육대회를 진행할 거고요. 축구장 보이죠? 네, 잔디구장은 아닙니다. 잔디구장은 아니에요. 일단은 세팅을 좀 하고 짐을 좀 들어야 되니까 여기서 영상 좀 접고 세팅하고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소리로 화이팅 부탁드리면서 우리 카푸치노 호텔 수고하셨습니다. 서로 위해서 박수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산책 사진 한번 찍으실 거죠? 네, 그대로. 네, 저희가 찍어드릴게요. 네.
백도씨입니다. 백도씨, 백도씨. 여러분의 온도를 쭉 높여드릴 백도씨입니다.
백도씨 과정 너무 잘 끝났죠? 자, 14분이 참여했습니다. 너무 잘 끝났어요. 오늘 장소 어디라고 했죠? 보셨죠? 진행하는 모습 보셨죠? 바로 잠원 한강공원 지구입니다. 네, 그쪽에서 진행을 했어요. 챌린저와 제가 운영을 했지만 챌린저는 사무실로 바로 복귀를 하고 저는 내일 과정에 대한 도구를 대여를 하는데 저희가 픽업할 겁니다. 왜냐면 군자동이라서 너무 가까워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서 도구 룰렛입니다. 대형 룰렛 그걸 싣고 사무실로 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백혼출 백도씨 혼자 출장 가다 오늘 출장지는요 한강공원이었어요. 잘 지내겠습니다. 멋졌어요. 우리 카푸치노 호텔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열정적으로 참여해서 너무 thank you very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다음 주에 또 2차 수가 있는데요. 다음 주도 너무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만 백혼출 접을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Yes up! 안녕! 배터리 없다.